꺼지세요. 아가리 싹 치세요.
수진이 또 만났네. 진수, 수진이 보고 싶었어요. 으이그.
아, 씨팔. 제발 수진이한테서 꺼져줄래?
왜 만나자마자 분위기를 곱창 내세요? 수진이 화났죠? 화났죠? 요즘 내 생각 계속 나고 있죠? 으이그.
아가리 싹 치세요. 수진이는 더 이상 니 따위랑 엮이기 싫은데 제발 would you please 꺼져줄래?
너나 아가리 싹 치세요. 우리는 N극과 S극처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야. 앞으로 수진이한테만 붙어있을게. 으이그.
아, 씨발. 꿈이네. 휴, 다행이다.
시아야, 요즘 수진이 연락돼?
아니, 나도 연락 안 된 지 2주 넘었어.
헐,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니까. 내가 전화 한번 다시 해볼게.
시아시아, 미안해.
안 받아.
이상하네. 내가 한번 가볼게.
도저히 아무것도 못하겠네. 아니야. 나 장수진이야. 힘내자. <laughs>
수진아, 나야, 유이.
유이유이, 수진이 지금 혼자 있고 싶으니까 다음에 연락할게. 미안.
너 진수 때문에 그런 거지?
쳐 도르셨어요?
님은 저 맞으셨어요?
라?
쏘리, 맞은 게 아니었구나. 할로윈이어서 호박 분장한 거였구나. 으이그, 구려워.
맞지? 너 진수 때문이지?
어떻게 알았어? 유이유이, 아, 수진이는 원래 누구 안 무서워하는데 진수는 너무 무섭더라고. 막 밖에 나가면 마주칠 것 같고 진짜 막 처음 느껴보는 기분이었어.
너 PTSD 세게 왔구나. 내가 도와줄게. 우리 훈련하자.
훈련?
너 진수 이기고 싶지 않아? 우리 진수 박멸 프로젝트 훈련하자.
뭐야 뭐야. 진수 박멸 프로젝트?
지금부터 진수 박멸 훈련을 시작한다. 장수진 훈련병은 본 조교를 믿고 훈련을 실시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목소리가 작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첫 번째 훈련, 비위강화 훈련.
비위 강화 훈련?
본 조교가 진수라고 생각하고 상황극을 실시합니다. 실시!
실시!
으이그, 수진이 진수 보고 싶었죠? 으이그.
응, 어쩔 TV 저쩔 TV 내절 TV 손절 TV. 응, 네 와꾸바리 죽이고 싶지 쿠쿠 빙뽕. 근데 못 죽이쥬. 어쩔 저쩔 어쩔 저쩔.
우리 수진이 해쭈 해쭈 하면서 입술 내미는 거 보니까 진수랑 키스하고 싶구나. 으이구. 엎드려. 우익이라고 하는 순간 이미 패배한 겁니다. 하나의 정신, 둘의 차리자! 하나, 둘, 하나, 둘, 기상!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다시 훈련 이어가겠습니다. 근데 수진아, 원래 진수랑 뽀뽀하기로 했는데 현우 왜 나온 거야?
아가리 쌉치세요.
살짝 설렜었나? 으이그.
내가 언제? 28.
장수진 훈련병, 진수의 구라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정신 차립니다. 멘탈 붙잡습니다.
네!
엎드려 뻗쳐 실시.
실시!
하나의 진수, 둘의 박멸. 하나, 둘, 하나, 둘.
진수! 박멸! 진수! 박멸!
두 번째 훈련은 실전 대비 훈련입니다. 지금까지는 조교가 진수에 대역을 했지만 이제는 실제 진수의 얼굴을 모니터로 보면서 맞대응하는 훈련을 하겠습니다. 표정이 한 번이라도 변하거나 거부 반응이 나오면 바로 얼차려 부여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시작!
살짝 설렜었나?
수진이는 님 와꾸바리 보고 존나 놀랬었냐?
아가리 닥치세요. 이 왁구는 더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으이그.
엎드려.
죄송합니다!
본 조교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표정이 조금이라도 변하면 바로 얼차려 부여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대치합니다.
조교님, 이건 너무 가혹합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대로 자존심만 구겨주고 끝낼 겁니까?
아닙니다!
선제공격 실시합니다.
수진이 개빡치쥬, 개킹받쥬, 계열받쥬, 크크르 빙뻥, 님 와꾸바리 우리랑 같이 놀 레벨이 안 되쥬.
응, 자기소개 질. 으이그. 수진아, 근데 왜 이렇게 분위기를 곱창 내세요?
웬 곱창같이 생긴 게 말을 하쥬.
으이그, 화났죠? 곱창이 말을 걸었는데 왜 막창이 대답을 하죠? 으이그.
장수진 훈련병, 포커페이스 유지하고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진아, 너 근데 왜 혀를 넣어? 으이그. 비밀 하나 말해줄까? 나 지금 한 키스 첫 키스다. 으이그.
5, 4, 3, 2, 1! 훈련 종료합니다. 장수진 훈련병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진이 바로 필드로 복귀할 거쥬? 나 장수진이야.
벌주 마시는 훈련 실시! 타격훈련 실시.
하나, 둘! 셋!
유희야, 오늘 수진이 나온대?
어, 걱정하지 마. 수진이 나올 거야.
유유이! 시야시야! <laughs> 애들아, 애들아. 수진이 유유이 시야시야 보고 싶었쩡.
야, 수진아, 뭐야.
아, 진짜 얼마만이야.
<laughs> 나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Missing you, missing you.
우리 수진이 돌아왔구나.
유유이, 시아시아, 오늘 집에 들어갈 생각 no no no. 수진이 오늘 텐션 오지주. 나는 서핑, 나는 서핑. 보세 옷을 입어도 나는 서핑. <laughs>
우리 수진이 맞네. 드디어 장수진이 돌아왔네.
시아시아, 유유이, 수진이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 밥상 잘 차려놔. 살짝 설렜었냐? 아이, 존나 설렜었냐?
와, 물 좋은데?
와, 진짜 다 이쁜데?
야, 너 그 얘기 들었냐? 요즘에 수진이가 사라져가지고 어딜 가나 물 좋다고 소문이 났는데, 야, 보니까 진짠가 보네.
야, 이제 제대로 놀맛 나겠다.
아, 더워.
야야야, 저 테이블에 수진이 없다. 바로 시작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두 분이서 오셨어요?
아, 네, 두 명인데.
와, 두 분 다 너무 예쁘시다.
같이 마실래요?
오하, 오빠들 hi. <laughs> 오빠 오하 이지랄. <laughs>
아씨, 좆됐다. 수진이다. 진수가 박멸시킨 줄 알았는데 어디서 나타난 거지? 일단 후퇴해야겠다. 아, 세 분이셨구나. 죄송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가볼게요.
빠들빠들 오빠들 헌팅하러 왔구나. 쪽수발이가 안 맞지만 같이 마셔요. 제 친구들 예쁘잖아요.
뭐지? 아니, 이렇게 쉽게 허락해준다고?
어차피 난 진수가 목적이니까 처음부터 내 발톱을 드러내면 안 돼. 진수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보죠.
공주님들 hi.
어? 누구세요?
장진수야. 같이 앉아도 되지?
앉으세요, 오빠.
고마워. 뱃.
실전은 다르구나. 그렇게 훈련했는데 보자마자 토할 것 같네. 정신 차리자 장수진.
몇 번 조져놓으니까 이제 꼼짝도 못하네. 으이그.
이제 내 차례인가?
참자 장수진.
안 돼, 수진아. 이겨내야 돼. 그래야 너 헬스를 극복할 수 있어. 제발.